안녕하세요. 최준영 선사입니다. 오늘은 2026년 1월 20일이고요. CI보험에서 우리가 중대한 화상 부식이라는 진단 비용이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최준영 손해사정사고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제 연락처는 010-2982-9679번. 예. 자, 보시면은 여기에 중대한 화상, 근데 부식도 마찬가지인데 이제 화상을 우리가 대부분 쉽게 찾아볼 수 있고, 근데 문제가 신체 표면적의 20% 이상이 3도 화상, 3도 화상도 가볍게 이렇게 뭐 주전자 같은 거 뭐 끓는 물 잘못해갖고 손 딘 거 이 정도가 아니라요. 안에 아주 그냥 불이 붙어갖고 이렇게 심하게 된 경우, 이게 이 정도면 피부 이식까지도 고려합니다. 이게 3도 화상입니다. 자, 근데 표면적으로 측정하는 거는 뭐 나인의 법칙, 룬드 브라우드 뭐 복잡한데, 쉽게 말해서 우리 표면적이 다 이쪽이 이제 한 18%, 뭐 팔이 9%, 생식기 2% 뭐 이렇게 해서 표면적에 그 퍼센테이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뭐 이렇게 뭐 성인 기준으로 하고, 룬드와 브라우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나인이 성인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끔찍하긴 하지만 아이들이 화상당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요 비율이 맞지 않다. 그래갖고 좀 자세하게 해놓은 거가 이제 요 신체 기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요하진 않고요. 예. 근데 나인의 법칙과 룬드 브라우드 표면적 차트도 중요하지만 임상적으로 받아들여지는 표면적 차트를 이용하는 경우 유사한 게 나오면 그걸 하겠다. 그러니까 뭐 절대적인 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의사의 어떤 주관적 소견이 많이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런 중대한 부상 이런 것들은 여러분 건강보험처럼 사망보험금 1억 나오면 별도로 뭐 3천만 원에서 1억 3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예, CI보험이 조금 약간 그지 같은 보험인데, 왜냐하면 <laughs> 이게 종신보험입니다. 종신보험이면 그냥 죽을 때 그냥 나오는 돈이에요. 예, 근데 그 죽기 전에 중대한 치명적 질병에 걸렸을 경우에 사망보험금 일부를 미리 지급한다. 이게 중요한 거죠. 1억이 나오는 보험이면, 종신보험이면 예를 들어 뭐 화상이면 3천이다. 그러면은 1억에서 돈을 3천을 빼가기 때문에 사망보험금이 7천으로 줄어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CI보험은 건강보험과 혼동하는 소비자들이 많다. 그래서 건강보험이 아닙니다. CI보험은 그냥 종신보험이에요. 그지 같은 보험입니다. 그냥 빨리 해약을 하는 게 낫는데, 그게 뭐 가부 같은 개념인데 이게 CI보험을 가입해서 해지하면은 해지환급금 받으니까 손해가 막심하고 어차피 그냥 종신보험 들었다 생각하고 마음 편하면 됩니다. 귀찮아서 해지 안 하시는 분도 있고, 하지만 사망보험금에서 일부 미리 지급을 받는 거다. 사망보험금이 받은 만큼 줄어드니까 굳이 뭐 화상 표면적이 20% 안 됐다고 실망하실 필요가 없다. 예. 근데 물론 살아서 받을 수 있는 돈은 아닙니다. 종신보험은요, 여러분 그냥 후세를 위해서 남겨놓는 보험이고 내가 내 돈 들여갖고 찾아서 할 수 있는 돈은 아니에요. 예. 그냥 뭐 자식들 생각해서 가장인데 내가 죽고 나면 어린 자식들 어떻게 하냐 그러면은 이제 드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위와 같은 사정 있는 분들, 궁금하신 분들 있으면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제 최준영 보상 채널 이런 것도 다 영상 찍어 갖고 제가 올립니다. 정말 한 100개 이상 앞으로도 계속 많은 그 상담이 들어오면 보험회사 분쟁이 워낙 많지 않습니까? 예, 그런 거에 대해서 정말 그 약관부터 해서 자세하게 이제 풀어 쓴 그런 해설이 없습니다. 예, 아마 지금은 사람들이 많이 모르는데, 예, 이거 심으로 이제 손사 처음 따시거나 이쪽 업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봅니다. 그래서 일반 분들도 되게 어렵긴 하지만 많이들 찾아오셔서, 예, 최준영 보상 채널 구독하시고 알람 필수입니다. 최준영 손해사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